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협의회 유튜브에서는 민선 8기 2000년도 공동회장단 한 분 한 분을 모시고 관심 정책 관련 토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광주 김병내 남구청장님이시며 협의회 부회장님을 모셔봤는데요. 네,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이제 오늘 주제는 고향사랑 기부제이기도 할 텐데요. 이제 좀 듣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이제 찾아뵀는데, 지역 발전을 도모하고자 지방자치단체가 고향사랑 기부제에 적극 나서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물론 국민들에게도 많이 익숙한 단어일 텐데요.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서 잠깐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고향사랑 기부제는요, 저희 남구에서도 적극적으로 열심히 지금 실천하고 있거든요. 뭐냐면 개인의 자발적인 기부를 통해서 지방 재정을 확충하고 지역의 특산물을 답례품으로 제공하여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지난해 1월 1일부터 시행하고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기부 혜택으로는요, 연말 정산 시에 10만 원까지는 전액을, 또 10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16.5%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요. 또 기부금의 30%에 한해서 그 범위 안에서 지역의 특산품을 답례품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고향사랑 기부제가 시행된 지 1년이 지나 벌써 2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그래도 잠깐 아무리 좋다 해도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고향사랑 기부제는요, 기부자들에게는 혜택을, 지역 생산자에게는 판로를, 지방정부에는 재정 확충이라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는 제도입니다. 조성된 기부금을 바탕으로 사회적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주민들의 복리 증진 등을 위해서 다양한 기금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고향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고향사랑 기부 행렬에 꼭 동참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갑진년 정령우해 가정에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와, <laughs> 저희 협의회 부회장님의 힘찬 응원 때문에 저희 고향사랑 기부가 굉장히 좀 활성화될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인데요.
네.
태어나고 자란 고향에 보답도 하고 또 일석삼조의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고향사랑 기부에 적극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하게 고향사랑 기부제 활성화를 위해서 광주 남구청 직원들이 함께 동참해 주셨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마칠 건데요. 준비되셨나요?
네!
고향사랑 기부제로
내 고향 살리고 행복을 올리고!